수능 완성 1회 실전 모의고사 31번. 2차 세계대전 동안에 할리우드의 actor, 남자 배우와 여자 배우들은 volunteer, 자원봉사했어. 그들의 시간과 서비스를 전쟁 노력을 돕는데 자원봉사를 했다. 남자의 거대한 배우야. like는 뭐뭐 같은 클락 게이블이랑 지미 스튜어트랑 그 다음에 티론 파워 같은 남자 배우들은 군대에 join, 합류했다. 합쳤다. 그러면 지금 글을 읽으면서 내가 뭘 읽고 있나를 생각을 해야 되는데 배우들이잖아. 배우들이 전쟁을 도왔다. 그래서 이제 남자 배우들은 군대에 들어갔다. 그런 배우가 지금 전쟁을 도왔는데 그 중에서 남자 배우는 전쟁을 어떻게 도왔다. 그 얘기죠. 자, 이번에는 여자 배우들이야. 여자 배우들은 본드는 채권이야. 채권을 팔면서 flew across country, 나라 전체를 비행하면서 채권을 팔았다. 그러니까는 지금 여기서 help the war effort, 전쟁 노력을 도왔다 그랬고 그 중에서 남자 배우는 군대 갔는데 여자 배우는 채권을 팔았어. 그러니까 여기 처음에 help the war effort 이거에 대한 예를 들면이란 말은 없지만은 좀 더 구체적인 표현이 되겠지. 전쟁을 도왔다는 거에 대해서. 할리우드에서 몇몇 big star들은 be found, 발견될 수 있어. 밤에 할리우드 canteen에서 뭐 하고 있냐면 커피랑 도너츠를 나눠주고 있어. 그리고 chatting and dancing with men. 자, 군대에서 남자들과 채팅, 떠들고 그 다음에 춤추고 커피랑 도너츠를 나눠주면서 할리우드 canteen에서 보여질 수 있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뭐야? 처음에 help the war effort, 전쟁 노력을 도왔다. 에서 또 다른 거에 대한 전쟁 노력을 도운 게 들어갔죠. Black과, 그러니까 흑인과 백인의 영화 스튜디오 음악가들은 live music을 연주를 했다. 갑자기 전쟁 얘기 들어가다가 라이브 음악을 연주했다? 뭐지? 이러지 말고 이 또한 무슨 얘기야? Help the war effort, 전쟁 노력을 도왔다. 배우들이 한 거, 이런 거죠. 이러한 인간적인 제스처야. 이러한 인간적인 제스처. 이건 뭐야? 여기 앞에 나왔던 것들이잖아. 남자 배우는 군대 갔고 여자 배우들은 지금 뭐 했다 그랬어? 채권을 나눠줬고 그 다음에 big star가 canteen에서 커피도 주고 수다도 떨고 그 다음에 라이브 음악도 연주하고 이런 인간적인 제스처죠.
이게 지금 어떻게 됐어? political act니까는 정치적인 행동으로 escalate 올라갔다. 그러니까 정치적 행동이 됐단 말이야. 그냥 전쟁을 돕기 위한 여기 앞에 있는 거를 갖다가 지금 뭐라고 표현했어? 인간적인 것들이 정치가 돼버렸대. when은 뭐뭐 했을 때 말이 나왔어. 어떤 말? mixed니까는 혼합된 커플, 흑인과 백인이 함께 춤추는 혼합된 커플이 있다라는 말이 생겼을 때 흑인과 백인이 함께 춤추는 그런 커플이 있다 하면서 이들이 전쟁을 배우들이 전쟁을 돕기 위해 했던 행동들이 뭐가 됐어? political act가 됐단 말이야. 그냥 단순히 했는데. There was talk, 말이 있었어. 인종적으로 canteen을 분리하는 그런 말들이 있었다. canteen이 지금 나왔는데 여기서 canteen이 있었죠. canteen은 지금 뭐 하는 거야? 인간적인 제스처야. 뭐의 인간적인 제스처야? 전쟁 노력을 돕는 인간적인 제스처. 그런데 그런 canteen을 인종적으로 분리하려고 했다. 전쟁을 돕는 건데 이걸 인종적으로 분리하려고 한다. 이건 왜? 여기서 백인과 흑인 뭐 이런 얘기 지금 들어갔으니까. 근데 그 일이 끝났대. 그게 끝났대. 인종적으로 이게 분리하려고 하는 게 끝났는데 아카데미상을 두 번 탄 데이비스랑 존, 워너 브라더스의 그 스타이자 canteen의 창립자인 이 둘이 얘기를 했단 말이야. 만약 그 일이 일어난다면, that이 지금 지시 대명사야. 그래서 그게 일어나. 그게 뭐냐면은 canteen을 인종적으로 분리하려고 한다는 그런 말들이 있었잖아. 지금 흑인과 백인이 어떤 정치적인 논쟁 이 얘기잖아. 흑인과 백인이 함께 춤추고 있다. 이런 말이 됐을 때 정치적 논쟁 이런 일이 일어나. 그럼 배우가 오지 않을 거야. 왜? 배우는 아까 뭐 한다 그랬어? Help the war effort. 전쟁을 도와주러 왔다 그랬잖아. 근데 이게 정치가 돼버렸단 말이야. 이런 인간적인 제스처야. 배우들은 그냥 인간적으로 와서 도와줬단 말이야. 그런데 그걸 지금 어떻게 돼? 이상한 소문이 나가지고서는 political act로 지금 변질이 됐어. 그러니까는 political act가 되죠. 그럼 배우는 wouldn't come. 안 올 거죠. 자, without actor. 배우가 없어. 배우가 안 오죠. 그러면 canteen도 없을 거야. 그래서 armed force는 군대야. WW 여기에서의 군대와는 다르게 나이트클럽, 미국에서의 나이트클럽과는 다르게 할리우드 canteen들은 어떻게 됐다? 할리우드 canteen에 대해서 인종적으로 지금 분리를 하려고 하는데 아니다. 지금 이게 지금 상황이 된 거잖아. 그래서 할리우드 canteen들은 통합될 수 있다. 분리되지 않았다. 해서 답은 4번 들어가면 되죠.